안녕하세요, 존 람보입니다. 제가 스코프를 두 개를 갖고 왔는데, 어, 이 녀석은 트리치콘 스코프라고 약간 엠포 계열에 잘 어울리는 한 배율 고정이고요. 그리고 이 녀석은 시몬스 스코프, 가변 배율인데 일 점 오에서 오까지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배율 조정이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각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스코프를 이용해서 조준 사격을 하게 되면은 얼마나 잘 맞는지 사격을 한번 해볼게요. 뭐 집에서는 장소가 협소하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샌드백이 되어줄 젤리 타켓, 정말 기특한 녀석이죠. 이제 바로 사격을 해볼게요.